네, 자, 시장의 핵심 이슈와 유망주 살펴보는 최성민의 바이앤바이 순서입니다. 오늘은 유안타증권의 최성민 이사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시장이 오늘 그닥 분위기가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코스피 시장, 외국인들 매도세가 점점 좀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하락폭을 좀 더 키우고 있는 모습이고 코스닥 시장도 한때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지만 현재 좀 하락으로 돌아서면서 약보합권에 머무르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은 어떤 종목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네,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
네. 네.
인텔리안테크라고 두 가지 오늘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하나는 이제 4분기 실적 관련해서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경쟁사 관련해서 코브햄이라고 영국의 이제 경쟁사가 있습니다. 좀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전에 소개를 해주셨던 종목이죠. 인텔리안테크. 오늘은 다시 한번 좀 리뷰하는 차원에서 또 새롭게 좀 다른 관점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먼저 증권사 리포트 먼저 확인을 해주시죠.
네네.
네.
자, 증권사 리포트가 이제 유안타 증권에서 나온 변혁기에 돋보이는 선택과 집중. 유안타 증권에서도 나왔고, 그다음에 DB 금융투자에서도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세 가지 투자 포인트를 보면 육해상 위성통신 안테나의 선두주자고요.
네.
그다음에 글로벌 인터넷 보급률이 불과 50%다. 그다음에 3Q가 3분기가 실적이 바닥이다. 이렇게 나왔고, 이제 코브햄에 대한 경쟁사에 대한 언급도 적시해 놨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인텔리안테크 투자 포인트를 살펴주셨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제 육해상 안테나 시장에서 선도율을 좀 달리고 있다는 측면도 눈에 띄는데, 자, 그러면 어떤 기업인지부터 다시 한번 좀 들어볼까요?
네.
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육상, 해상의 위성 안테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영국 회사인 이제 원웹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사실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몇 번 소개시켜드려서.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회사로부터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원웹이나 뭐 내지는 스타링크나 내지는 아마존이나 이리듐이나 이런 회사들이 전 세계를 위성으로 연결해서 인터넷을 제공하겠다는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고, 오늘은 또 스타링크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앵커께 한번 질문을 드리면 <laughs> 혹시 인터넷 쓰십니까?
네. 인터넷이요?
네.
<laughs> 당연히 쓰죠. 지금도 쓰고 있는데요.
네, 당연히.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터넷을 당연히 쓰고, 제 질문이 너무 황당할 수 있지만 이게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우리 둘 중에 한 사람은 인터넷을 안 씁니다.
그래요. 전 세계 비중에서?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네.
인터넷 보급률이 50% 정도뿐이 안 되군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그 원웹이 고궤도, 중궤도가 아니라 저궤도 위성을 쏴서 한 2,000개 정도를 쏴서 위성 인터넷 비즈니스를 준비 중이고요. 오늘 추가로 또 말씀드릴 회사는 원웹의 또 경쟁사 스타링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스타링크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입니까?
스타링크는 그 테슬라 회장 그 앨런 머스크 그분이 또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네. 아, 그래요?
스페이스 X라는 이제 항공 우주 기업이 하는 프로젝트 이름이 스타링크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원웹은 한 2,000개 정도 쏜다고 그랬는데 스타링크는 이분은 좀 약간 뭔가 항상 크지 않습니까, 숫자가. <laughs> 예, 예.
맞아요. 앨런 머스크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분은 한 12,000개 정도 쏜답니다.
아, 네.
위성을. 그래서 뭐 현재 그 네트워크 트래픽에, 그러니까 이 통신 용량의 10%를 본인이 커버하겠다. 스타링크가 커버하겠다라는 것이고요. 5월에 60기를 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 2, 3, 2주 됐나요? 2주 전에 또 60개의 저궤도 소행위성을 발사했습니다.
네.
네.
이게 다 잘 진행이 되고 있다고 봐야 됩니까? 잘 제대로 좀 작동이 되고 있나요? 인공위성들이?
그렇죠. 이제 그 연방통신위원회 그 허가를 받고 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2027년까지 한 12,000개를 쏘겠다는 건데, 뭐 다음 화면을 보여줘 주시면 원웹도 많이 위성을 쏘지만 스타링크는 더 많이 쏩니다.
네.
그래서
원웹과 스타링크가 경쟁 회사인 거죠, 그러면?
서로가 경쟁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이리듐도 경쟁회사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아마존도 또 저궤도 위성을 발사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좀 틀린 것은 뭐냐면 스타링크는 좀 더 무거운 걸 씁니다.
네. 이게 스타링크 위성이 조금 쏘아져 있는 화면인 거죠?
앞으로 쏠 화면이고요.
아, 미래에 대해서?
예, 그렇죠. 예, 지금 한 120개 정도 쐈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원웹이랑 비교하면, 굳이 비교를 하자면 스타링크의 위성이 1.5배 더 무겁고요. 그렇다 보니까 용량도 더 큽니다. 그래서 다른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자 이리듐이나 아니면 원웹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그 저궤도 쪽의 위성을 다 쏘는 것이고, 그 위성이 이제 냉장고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네.
내년 말부터는 미국 북부 지역에 인터넷을 서비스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좀 말씀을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가 인터넷을 지금은 뭐 당연하게 쓰고 있지만 전 세계 보급률을 봤을 때 50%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렇게 좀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서 전 세계 모든 인구들이 인터넷을 쓰기 위해서 회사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스타링크 또 원웹인데 원웹과 파트너사를 유지하고 있는 게 인텔리안테크니까 인텔리안테크를 좀 매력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아까 이제 세 가지 포인트 중에서 이게 인텔리안테크가 세계 1위의 회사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해양 안테나 시장을 30% 정도 점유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미국 해군과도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해군과도 당연히 납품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그 뭐 선박들의 그 인터넷, 위성 인터넷 설치율, 침투율이라고 볼까요? 침투율도 사실은 뭐 50%가 넘지 않고요.
네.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육상에 세울 수 있는 위성 안테나. 이 시장이 뭐 일단은 최소한 10배의 시장으로 본다면 굉장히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도 위성 인터넷을 제공하는 업체는 있지만 그거는 이제 고궤도 위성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위성 자체도 비싸고 쏘아 올리는데도 비싸고 그다음에 그러면 그 위성을 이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비용도 굉장히 비쌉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궤도 위성 업체들이 올해, 내년, 내후년을 통해서 매월 위성을 지속적으로 쏘아 올릴 것이고 그렇게 본다면 인텔리안테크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설명을 드리면 뭐 이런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뭐 중국이나 미국의 한복판은 인터넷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5G 안테나 설비를 특히나 28GHz 굉장히 단파이면서 직진성이 강한, 그 대신 속도는 빠르지만 그런 것들을 다 설치하기에는 너무 돈 비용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뉴욕이나 뭐 런던이나 뭐 도쿄나 내지는 서울 같은 이렇게 인구 밀집 지역에서는 당연히 5G를 사용하면 되겠지만 뭐 LA에서 만약에 뭐 라스베이거스로 넘어가는 그 사막 한가운데에서 거기다 인터넷을 다 설치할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5G의 죄송합니다.
네.
원웹과 스타링크의 이런 위성 사업이 상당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자율주행 및 무슨 5G 통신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스타링크와 원웹의 이런 인터넷 위성 사업이 앞으로 좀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할 것 같고 오늘 가지고 오신 인텔리안테크 종목이 또 원웹과 파트너사를 좀 맺고 있는 측면에서 충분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로 짚어볼 수 있다 이런 측면이신데 자, 그러면 앞서서 좀 리포트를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이런 리포트에 대해서 이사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네.
일단은 그 3분기에 실적 쇼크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주가가 다, 예, 조금 빠졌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예, 보시면. 그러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3분기에 영업 마진이 2.5%가 났습니다. 근데 4분기에 실적을 리포트에서 나오는 것을 보면 영업 마진, operating margin, OPM이라고 써 있는 거 영업 마진이 한 10%로 다시 회복 가능하다고 보여진다면 사실은 3분기가 실적의 바닥이다. 이렇게 리포트에서는 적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계절적 성수기에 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공공부문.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해군, 한국의 해군과 지금 여러 가지 위성통신 안테나 설치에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잔여분을 또 추가 인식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4분기 쪽에. 그리고 내년으로 이제 넘어가면 당연히 이제 원웹이나 이리듐이나 스타링크로부터의 위성 단말기 주문이 가능한 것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모멘텀이 있다고 볼 때 저는 리포트에서 지금 말하는 이런 영업 이익 측면에서의 3분기가 바닥이라는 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인텔리안테크의 경쟁사는 영국의 그 군수물자 업체인 코브햄이라고 있습니다.
네. 코브엠은 군수물자 회사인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코브햄인데 그 회사가 지금 어드벤트라는 private equity fund에 지금 매각이 될 거라는 얘기가 강하게 지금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코브햄의 안테나, 그 위성 안테나 소위 말해서 디비전, 부서는 굉장히 작거든요. 그러니까 코브햄 전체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본다면 private equity fund라는 것은 뭐 그 회사의 전통이나, 그러니까 매입하려는 회사의 전통이나 뭐 내지는 뭐 그런 것들을 전혀 상관치 않고 오직 수익만을 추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코브햄의 위성 안테나 디비전을 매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 그걸 갖다가 축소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예를 들면 어저께 LG 이노텍도 PCB 사업을 영업 정지를 하는 공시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어드벤트로 코브햄이 매각된다는 이런 얘기는 아마 인텔리안테크에 상당히 좋은 경쟁 상대가 사실은 뭐 거의 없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아마 좋은 상황이 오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럼 인텔리안테크 최종 평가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주신 이후에도 주가 변동률도 궁금하고 이번에는 또 어떤 매매 전략을 주실 건지도 궁금하네요.
네. 사실은 3분기의 실적이 좀 일시적으로 잘 안 나와서 빠진 후에 그만큼 다시 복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 PE로 보면, 내년 PER로 보면 한 10배 정도 트레이딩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 한 20배나 25배로 저는 거래돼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다 지나갔고요.
예.
내년으로 보면 충분히 upside가 있다고 봐서요. 저는 시의성도요. 지금 만점, 모멘텀도 만점을 좀 드리고 싶고요. 좀 안정적인 종목이다.
네.
예, 그리고 미래의 실적이 좀 담보돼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요.
네.
혹시 조정이 나오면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좀 안정적인 측면에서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될 만한 종목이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주셨고요. 지금까지 최성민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